에스컬레이터 살인사건. 한 남자가 그냥 길을 가고 있다. 갑자기 에스컬레이터 어두운 곳이 보인다. 가보았다. 그런데 어두컴컴했다. 그리고 한번 들어가 보았더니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. 남성은 나오려 해도 나올 수 없었다. 그때 남성은 실종되었다. 그리고 어느 날 그 남성의 시체가 발견되었다고 한다. 몸에는 피를 흘리고 다리가 피투성이고 거의 피가 엄청 많이 묻어 있어서 병원으로 옮기기도 좀 그랬다고 한다. 한 남성을 그걸 보고 심장마비로 사망했다. 그 남성의 이름은 헨리, 그리고 준영. 준영은 헨리의 처참한 모습을 보자 심장마비로 사망했고 그 둘의 실존이 아예 사라져버렸다. 그리고 어느 날 또 한 사람이 그 아파트에 놀러오게 된다. 그 사람마저 그 아파트에서 시체를 보고 사망하였으며 그 시체를 본 사람들은 모두 죽었다고 한다. 그리고 피가 나고 그리고 어느 날 한 남성이 그 모습을 보게 되고 그 남성은 이런 말을 하며 쓰러졌다고 한다. 이 아파트만 아니었으면 더 오래 살 수 있었을 텐데. 그 말을 말하고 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즉사해버렸다.
굉장히 많이 바뀌었잖아요. 앞으로 뭐 새로운 아이덴티티로
잠깐만, 이상하다. 한 사람은 심장마비, 한 사람은 그걸 보고 즉사라고 했어. 그렇다는 뜻은 그 사람들의 실종은 어마어마한 것이다. 그 후 그 사람들은 아무도 그 저택에 놀러가지 않았다고 했다. 모두가 피투성이가 된 채 마을에서 발견됐으니.